생각 같아서는 하루 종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싶습니다만은 현실적인 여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기도할 틈도 없고 말씀을 읽을 시간도 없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어진 환경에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저도 여기 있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오기 때문에 왔는데 주님 말씀 묵상합니다. 가슴에 답답하고 갑갑한 것을 온갖 고민들 그대로 안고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시편 오 편 일 절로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나의 마음을 알아달라는 거죠. 나의 심사를 통촉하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은요, 부르짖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통촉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우리가 기도하는 건 하나님께 우리의 심사를 통촉해달라고 하소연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속성을 깨닫게 됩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유하지 못하며 오만한 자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이다. 하나님의 가장 큰 속성, 어, 악을 미워하시고 죄악을 싫어하십니다. 거짓말을 싫어하십니다. 가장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악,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우리 안에 있는 온갖 부패하고 부정한 생각, 감정, 기분들, 이 악이죠. 이 악이 제하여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너무 힘들고 괴롭고 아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결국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 안의 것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세상도 보게 하시죠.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십니다. 학살자들, 살육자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주님의 성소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됩니다. 칠 절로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을 인하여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원수들 때문에 기도한 거예요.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 원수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주의 성전 앞에 가게 됩니다. 주의 성소에 서게 됩니다. 그 원수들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 원수들 때문에. 여러분들 주변에 얼마나 많은 원수들이 있습니까? 그 원수를, 원수가 누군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분별 중에 하나죠. 어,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원수라고 얘기하는 적도 있지 않습니까? 나의 가족들, 내가 사랑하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은 갈등 상황이 가정에서 벌어집니까? 배우자들, 자식들이 원수란 얘기도 하죠. 근데 그 원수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요, 부르짖어서 주의 성전에 들어서게 하기 위함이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저의 원수들, 김일성 세력을 원수라고 볼까요? 끝없이 소송 걸고 온갖 음해와 비방을 하고 있는, 언론인을 가장하고 종교인을 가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두기 꺼려하며 사실은 김일성을 우상으로 삼아버린 민족주의자인 척하는 가짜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원수라고 할까요? 그들은 입만 열면 복음을 얘기하고 평화를 얘기하고 인권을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두기 꺼려하는, 그리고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원수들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능으로 그들을 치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처리하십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주의 성소에 들어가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저희를 정죄하사 자기궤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인하여 저희를 쫓아내소서. 저희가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하나님 그들을 쫓아내시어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기 위해서는 권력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됩니다. 한국의 경성 권력은 물론 연성 권력, 문화 권력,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의 모든 영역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종교계 지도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죄로 인해, 그들의 허물로 인해 그들을 그 자리에서 쫓아내게 하시어 경건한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한국 모든 영역마다 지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한반도 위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 그리하실 것을 저희들이 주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들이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회 권력 아래 세워지게 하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한민족 교회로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저희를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